새해를 맞아서 정동진에 해돋이를 보러 갔어요. 어, 일월 일일 날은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일월 오일 날 갔어요. 별로 의미는 없었어요. 생각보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깜짝 놀랐어요.
대박, 진짜 사람 이렇게 많을 줄이야.
이게 신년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이 이렇게 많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정동진은 정말 오랜만에 가본 거였거든요. 근데 사람이 진짜 많더라고요.
어, 이렇게 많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네.
오랜만에 바다를 보니까 기분은 좋네요.
뭐? 이게 뭔데?
구름이 많아서 해가 뜨는 걸 못 볼 것 같았는데 그래도 보이더라고요, 해가 뜨는 게. 저 멀리 조그맣게 타오르는 불꽃이 보이네요. 정동진 기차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기차역에서 해돋이 보는 것도 굉장히 멋있을 것 같더라고요. 토담 순두부에 도착했습니다.
몰라.
이 토담 순두부에 가게 된 거는 예전에 밤도깨비라는 티비 프로그램에서 여길 방문해서 밤을 새서 순두부를 먹는 걸 본 적이 있는데 그게 기억이 나서 한번 방문하게 되었어요. 동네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곳이더라고요. 굉장히 이른 시간이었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식사를 마칠 때쯤에는 빈자리가 없더라고요. 꽉 차서. 순두부 백반 두 개랑 모두부를 시켰어요. 근데 모두부 가격이 육천 원에서 팔천 원으로 올랐거든요. 가실 분들은 가격 확인하시고 가서 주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모두부 맛은 두부 맛이에요. 제가 사실 두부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어, 고소한 게 맛있더라고요. 순두부도 맛있었던 것 같아요. 참 별거 없는 맛집 탐방이네요. 다음엔 제가 좋아하는 걸 찾아가서 신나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